가장 비용도 적게 걸리고 가장 간단한, 이건 한 번의 수술로 끝나고 오쯔 오쯔 그럽니다. 그러니까 자가 연골을 배양해서 이식하는 방법, 골반이나 골수에서 줄기세포를 분리해서 바로 이식해주는 방법입니다. 비용도 생각하셔야 되고 연골의 크기도 생각하셔야 되고 환자의 나이도 생각하셔야 되고. 안녕하십니까. 2동탄 신도시 바르다임 병원의 관절 전문의 오광준입니다. 오늘은 그냥 딱 종류만 딱 말씀드리려고 해요. 특히 무릎 연골 재생에 관련된 주사니 이식수술이니 말이 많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과감하게 상품명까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된 전문의를 만나서 자기한테 가장 적합한 치료를 받는 것은 현장에서 자기를 진료하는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라고, 종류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주사 치료가 있고요. 쭉 나눠서 이식 또는 재생 치료 이렇게 두 가지 나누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많이 알려져 있는 게 뭐죠? 자가, 골수, 흡입, 농축, 무릎, 연골 주사입니다. 이게 지금 가장 최근에 소개된 거죠. 말 그대로 자기 몸의 골수에서 골수를 뽑아서 농축을 하고 원심분리로 농축을 해서 무릎에 연골 주사처럼 놔주는 치료예요. 근데 줄기세포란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줄기세포의 농도 또는 줄기세포를 직접 이식하는 게 아니라서 자가골수에서 뽑는, 이게 이제 가장 최근에 아주 간편하거든요. 한 번 주사로 끝나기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라고 직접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가장 근접한 줄기세포 치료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중요한 내용이 이식 재생에 대한 겁니다. 가장 흔하게 알려져 있는 게 미세천공술입니다. 아주 오래된 방법이죠. 매우 간편하고 연골 손상 부위에 구멍을 뚫어서 섬유성 연골로, 오리지널은 아니죠, 섬유성 연골로 재생을 도모하는 가장 비용도 적게 걸리고 가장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 자, 두 번째, 자가 골연골 이식술이 있습니다.
자기 것에 뼈를 포함해서 원통형으로 쓰지 않는 연골 부분에서 원통형으로 뽑아서 연골 벽면에 이식해주는 방법이거든요. 이건 한 번의 수술로 끝나고 오쯔 오쯔 그럽니다. 그러니까 병변이 크면 이렇게 모자이크처럼 여러 개를 받기도 하거든요. 한 번 수술로 끝나죠. 세 번째, 자가 연골 세포 이식술입니다. 자기 몸의 연골에서 세포를 배양해서 이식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 수술이 필요하죠. 두 번. 채취하는 거 한 번, 배양을 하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걸 다시 이식해 주는 거죠. 이거의 상품명은 콘드론입니다. 콘드론. 영어로는 ACI라고 합니다. 줄기세포 배양은 우리나라에서 금지되어 있지만 자가연골을 배양해서 이식하는 방법, 상품명은 콘드론이에요. 네 번째, 자가 골수 줄기세포 이식술입니다. 이거를 뭐 이제 상품명으로는 비맥 이렇게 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자기 몸에서 자기 골수, 자기 뼈의 골반이나 골수에서 줄기세포를 분리해서 바로 이식해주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제대혈 줄기세포 이식술. 상품명 말씀드리겠습니다. 카티스템. 태반에서 줄기세포를 뽑아서 vial로 돼 있죠. 약처럼 만들어 놓고 그거를 연골 벽면에 이식하는 방법. 카티스템. 다음 6번 비슷한 이름입니다. 카티라이프. 상품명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카티라이프. 이게 카티라는 뜻이 연골이란 뜻을 갖고 있어서 제품을 개발하고 소개할 때 이런 이름을 많이 써요. 카티라이프. 자가, 그러니까 자기 거란 얘기죠. 늑연골, 갈비뼈요. 늑골입니다. 늑골, 늑골, 갈비뼈. 늑연골 이식술, 카티라이프. 이거 두 번 수술해야 돼요. 그 대신 이거는 줄기세포가 아니라 연골세포입니다. 연골세포. 아까 자가 연골세포 이식술하고 똑같은 건데요. 다만 늑골에서 연골을 채취한다는 거예요. 줄기세포는 아니고 연골세포를 바로 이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좀 구분을 해보면요. 요거는 연골세포예요. 자기 연골세포. 요것도 연골세포예요. 자기 연골세포. 근데 이거는 늑골에서 뽑았다는 거고, 여기는 무릎이나 또는 다른 연골에서 하여튼 뽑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줄기세포예요. 요것도 줄기세포예요.
근데 자가골수에서 뽑았냐, 제대혈에서 뽑았냐, 그 차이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자가골 연골 이식술은 뼈까지 포함해서 이 원통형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한 번 수술로 끝나는 거죠. 요거는 뭐 세포를 이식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구조체를 이식한다, 구조물을 이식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미세천공술은 뭐 이식하는 게 없어요. 그냥 구멍만 뚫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고전적이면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요 위에는 뭡니까? 위에는 이제 주사, 바로 주사하는 거. 요거는 이식하고 도포해서 재생을 도모하는 거. 근데 요 미세천공술은 물론 이식 도포는 아니죠. 구멍만 뚫어주는 거. 나머지 2, 3, 4, 5, 6을 구분할 때는 연골세포냐, 줄기세포냐, 제대혈이냐, 자가골수냐, 아니면 원통형으로 그냥 구조물을 이식하는 거냐, 요런 식으로 그냥 구분 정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또 재미있는 <laughs> 포인트가 되겠죠. 사실 우열을 가리기는 어렵죠. 비용도 생각하셔야 되고, 연골의 크기도 생각하셔야 되고, 환자의 나이도 생각하셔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생각하셔야 되고, 두 번 수술하느냐, 한 번 수술하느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고려할 게 많죠. 오늘은 과감하게 상품명까지 얘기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다양합니다. 아직도 끊임없는 연구가 진행이 되겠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